어, 정책위원회에서 어, 말씀드리겠습니다. 참 요즘 우리 경제가 상당히 힘듭니다. 아마 수출로 먹고 사는 대한민국이 지금 무역 적자로 허덕이고 있습니다. 앞으로 이 경제가 어떻게 될지 예상하기 힘든 지경에 다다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주제는 한국 경제가 서서히 죽어가고 있다 라는 이런 주제로 마 간단하게 몇 말씀 드릴까 합니다. 해방 이후 지금까지 산업화, 민주화, 선진화를 달성하고 세계 십 대 경제 대국에 들어설 수 있었던 것은 빈곤을 퇴치하고 산업화를 이룬 경제혁명의 시대를 만든 박정희 대통령이 이룬 업적 때문입니다. 한국이 단기간 고도성장을 할 수 있었던 근본 동력은 바로 박정희 신드롬입니다. 그러나 어떤 사람은 유구한 역사 전통과 한민족의 우수한 디엔에이를 들기도 하지만 사실은 북한을 보면 우리와 한민족이지 않습니까? 여기에서 그 허구성이 여실히 드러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. 세계에서 가장 못 살고 핍박받는 나라가 바로 북한입니다. 이를 추종하는 종북 세력이 있는 한 더 이상 경제 발전은 없습니다.
이들에게 배울 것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과거 반독재 정권을 이끌었던 민주화 세력이 엉터리 정책과 내로남불의 추태를 지금 남발하고 있습니다. 이태원의 비극을 제이의 세월호 참사로 극화해서 현 정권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이 자들은 국민 경제에는 안중에도 없고 오로지 대중적 분노를 자극해서 권력을 찬탈하겠다는 정치적 선동에 불과합니다. 지난 유월 삼일 한국경제연구원은 이천이십삼 년 한국 경제의 성장률이 기존 일 점 구 퍼센트에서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하향 조정된 일 점 오 퍼센트에 그칠 전망을 내놓았습니다. 한경연이 제시한 일 점 오 퍼센트는 국제통화기금의 한국 경제 성장률을 일 점 칠 퍼센트보다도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낮은 수치를 제시하고 있습니다. 이처럼 한국 경제의 잠재 성장이 오 년마다 일 퍼센트포인트 하락한다고 가정하면 한국 경제는 이천삼십 년이 되기 전에 제로가 됩니다. 영 퍼센트가 된다는 얘기입니다. 말 그대로 달리던 기차가 멈추는 현상입니다. 성장이 멈추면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. 먼저 새로운 일자리 창출이 멈춥니다. 둘째, 연금의 고갈 시기가 앞당겨집니다. 셋째, 세금이 잘 걷히지 않습니다. 넷째는 자산, 즉 부동산 특히요, 가격이 낮아집니다. 다섯째, 기업이 연쇄적으로 부도가 납니다. 간단하게 몇 가지로 요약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만은 이 보통 문제가 아니거든요. 한마디로 Perfect storming, 경제 쓰나미가 언제 밀어 닥칠지 예상할 수 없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. 일본의 잃어버린 삼십 년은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. 한국 경제가 성장 동력을 상실하는 데 기여한 가장 큰 책임은 바로 정치권에 있습니다. 그러나 이러한 경제 난국을 극복하는 방안은 생각해보면 찾을 수 있습니다. 매년 경제 성장을 지속적으로 해야 하는데 이 경제 성장률은 노동과 자본 그리고 생산성의 좌우가 됩니다. 특히 생산성이 문제입니다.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노동, 연금, 그리고 교육의 삼 대 계획을 기필코 해내야 합니다. 또한 국내 총생산 대비 연구개발비 투자는 다른 어떤 투자 분야보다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실제 그 업적은 굉장히 가장 저조합니다. 그래서 계획 없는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습니다. 우리 공화당의 정책위원회에서는 항상 미래를 바라보고 미래를 생각하며 미래를 디자인해서 국가 정책 방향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